슈텐 대리 픽업 가능하냐고요? 혹시 뭐 돌이 얼마나 있으시죠? 제가 이제 100연차 밑으로는 안 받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가지고 계시죠? 360개? 360개면 가능하죠. 대리가챠 하고 방종하면 될 듯? 원래 오늘 잠깐만 하려고 했었어가지고 잠시 로그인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 느낌이 좋은 게 제가 이제 여러 군데에서 스택을 쌓아놓기 때문에 그 스택이 슬슬 터질 때가 됐어. 뭐 마영전도 키트 1000장 찍고 아무튼 뭔가 뽑은 게 없고 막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 스택을 터트릴 때가 왔다. 그래가지고 느낌이 so good. 자, 슈텐도지 보그 1레벨 맡겨주셨으니까 바로 제가 한번 이분의 슈텐도지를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금태 서번트가 7개 떴는데 픽업 중인 이바라키 도지가 단 2장 나왔다고? 줄였다며. 원래 4개 나오는 게 정상 아니야? 4개에서 5개가 나오는 게 맞잖아. 맞잖아. 아, 두 번째 계정주님도 슈텐도지 명함을 뽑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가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신 돌은 410돌이시고요. 호부도 5장 있으시네. 일단은 단차부터 가볼까? 이번에는 예장 강화 안하고 한번 바로 한번 가볼까? 저 위에서부터 써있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뭘 본 거지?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러면 이걸 잠깐만 이러면 어떡하냐 이거를? 교수님 어떡할까요? 그냥 맞아 계속 할까요? 아니 뭐 카르나는 뭐 뽑아도 그게 아니야. 와 카르나 와 나이스 와 나이스 하고 좋아할 만한 그런 서번트가 아니긴 해 얘도.
うん、我。
예장 강화 단차 가기 전에 행운의 메시지를 안 들었네요 저희.
神聖ダヴィンチ ちゃんの素敵君に幸運がありますように。
로빈치 행운의 주문을 외워줘. 설마 나 그러면 아까 전에 로빈치 듣고 갔으면 바로 슈텐 뜨는 거 아니었어?
<laughs>
슈텐 떴던 거 아니야? 행운의 메시지를 들었으면은 저게 카르나가 아니라 슈텐이었을지도? 근데 카르나는 그 성능이 아니 그 요슬롯 있으면은 카르나 안 써. 안 쓰잖아요. 카르나 그냥 나중에 강화 받을 때까지 그냥 존버 코인만 타는 서번트. 아무튼 카르나 심지어 이미 있으셔가지고 안 쓰실 거야. 그래가지고 애매하실 거야. 아, 5성 뜬 거 기분 좋긴 한데, 아 근데 카르나 뽑아봤자 어차피 안 쓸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애매한 마음가짐이실 그런 걸 기분이실 거야. 그쵸? 아, 보고 3레벨 되셨어요. 그게 근데 단 1호부 만에 벌어진 일이라. 오, 바로 극대성공 좋습니다. 바로 극대성공 단차 들어갑니다.
うん、 我ながら。
잠깐만, 나 생각해보니까 나 영창을 안 했어. 이거 돌리면서 간다. 원래 생각해보니까 그 영창이 소환을 하면서 영창을 하는 거거든요. 자, 이거 하면서 가겠습니다. 셋도 소관의 퇴거, 퇴거의 진을 4개 새기고 소환진으로 감싸고, 원소로는 은거철, 기초에는 돌과 계약의 대공, 도상으로는 우리의 큰 스승 슈바인호그. 내려선 바람에는 벽을, 사방의 문은 닫히고 왕관에서 나와 왕국이 이르는 삼거리는 순환하라. 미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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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타세. 되풀이하기를 5번. 다만 전부 채워지는 때를 파각한다. 지게르, 그대의 몸은 나의 곁에, 나의 운명은 그대의 검에, 성배의 인도에 따라 이 뜻, 이 이치에 따른다면 대답하라. 맹세를 여기에 나는 상세 전부의 선을 드는 자, 나는 상세 전부의 악을 시행하는 자. 그대 3대 언역으로 들은 7천 억지의 고리로부터 오라. 덴빈노 마모리테요 전칭의 수호자요. 짠. 어! 아니,
アサシン、酒呑童子。
이회진?
<laughs> うちを召喚してくれて、おおきに、ありがとう。好きにやるけど、かまへんね。
아니 원래 영창가챠법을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 영창가챠법을 지금까지 내가 잘못하고 있었나봐. 원래 영창이 이런 식으로 소환을 하면서 하는 게 영창이지, 영창을 다 끝난 다음에 소환진을 그리는 게 아니거든요? 아, 지금까지 내가 잘못했네. 영창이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였네? 아니 근데 5성 서번트 결국엔 다 단차로 뽑아버렸네. 여기서도.